순간의 욕심 때문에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적 있으신가요? 한 강아지가 있었습니다. 그는 입에 맛있는 고기 한 조각을 물고 즐겁게 다리를 건너고 있었죠. 강물은 아주 잔잔했고 그 물 위에는 고기를 문 강아지의 모습이 선명하게 비쳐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강아지는 그 그림자를 다른 개라고 착각했습니다.
저 개가 들고 있는 고기가 내 것보다 더 커 보이는데.
순간 욕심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. 강아지는 더 큰 고기를 빼앗기 위해 그림자 속 개에게 크게 짖으며 입을 벌렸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입에 물고 있던 자기 고기는 툭 떨어져 강물 아래로 사라져 버렸습니다. 그제야 강아지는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욕심낸 대상은 남이 아니라 물 위에 흔들리던 자기 모습이었음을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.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이미 가진 것을 잃어버릴 수 있다. 때로는 멈춰서서 지금 무엇을 갖고 있는지 조용히 생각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